내 마음에 주의 말씀.
오늘 함께 묵상하고 암송할 내 마음의 주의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로 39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수선화에게라는 시의 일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로 외로움을 느낍니다. 앞서 읽은 시의 내용처럼 정말이지 살아가는 것은 어쩌면 외로움을 견디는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에 따라 경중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토록 외로움은 때로 우리 마음 가운데 불쑥 찾아와 마치 우리를 텅 빈 사막 한가운데 홀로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로움은 때로 두려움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당면한 상황과 문제가 홀로 해결하기에 너무 크고 무겁게 느껴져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 그때 내 주위에 내 마음 알아줄 자 아무도 없는 것 같은 외로움이 찾아오면 그 외로움은 쓸쓸함을 넘어 때로 감당키 어려운 두려움의 감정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었던 적은 없으신가요?
아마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그랬나 봅니다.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로 구성된 로마 교회 성도들, 그들은 주변 사람들의 곱지 않은 시선 속에서도 묵묵히 그들의 믿음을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도들의 마음속에 외로움이 찾아온 거예요. 신앙생활 나 홀로 하는 것 같고 그 누구도 내 심정, 내 열심, 그리고 내 형편 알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쓸쓸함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자 어느새 그 외로움은 쓸쓸함을 넘어 두려움으로 번져갔어요. 그때 바울이 그들에게 정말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일깨워 준 것입니다. 다름 아닌 우리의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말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극진한 사랑으로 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일깨워 준 것입니다. 심지어 누군가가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떼어놓으려 해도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며 로마교회 성도들을 외로움으로부터 지켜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심정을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 극심한 외로움이 찾아온다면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사막 한가운데 홀로 있는 것 같은 바로 그 자리에 당신을 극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신다는 사실 말이죠. 금주의 암송 구절은 37절 말씀입니다. 함께 암송해 볼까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로마서 8장 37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로마서 8장 37절 말씀. 아멘. 우리 주님과 함께 모든 일에 넉넉히 이기는 한 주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암송해 볼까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로마서 8장 37절 말씀. 아멘.